여기 수문이잖아요. 찾을 수 있어? 저기 라인을 잘 봐야 될 것 같아요.
준비를 단디 했어야지 말이지. 그 정도는 생각하고 해야지.
네, 아까 폰이 너무 안 터져가지고 사람이 너무 많아서 엄청나게 많습니다 지금.
공중으로 서세요.
오히려
아니요, 자 여기. 나보고 앉아요. <laughs>
저 앞에서 올라오시는데 15분 걸렸다고 하십니다. 네, 엄청 오래 걸립니다. 지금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 앞에가 엄청 많아요. 지금 더 많은 것 같아요. <gasps> 와, 씨, 대박. 터져 나갑니다 진짜. 앞에.
저기
똑같네.
내게 그나마 나은 거 아니었어?
다음 주는 어쩔게요.
아마 버스 10대 넘지 않을까.
그 버스 기사님 성향은 어때?
<laughs> 네네. 되게 좋아하시던데요. 구석탱이 완전히 뭐 다구리 됐습니다. 다구리. 다구리.
보기만 합니다, 그러면.
네. 걸비 태극기들 지금 태극기 모독단들 다구리 됐습니다 지금. 뒤에 보십시오. 뒤쪽에 제가 보이시겠지만 뒤에가 무대 뒤쪽이 인원이 더 많습니다 지금. 제가 보기에는 앞에 계신 것보다 뒤쪽이 더 많은 것 같아요. 저 끝에는.
배고프죠?
와 진짜
어떻게
10만이 아니고 이거
힘들게 하네.
지금 먹어야 돼.
도망가겠지.
치즈가 상해요.
이미 생각했을지 몰라.
안 상했어.
<laughs>
와, 이거 얼마나 유명한 빵이야.
알겠어요. 네, 상대 자체를 뭐 할 필요가 없는 그런 종자들 알겠습니다.
짱구리.
앞에 사진 찍고 있어요. 예. 다리 괜찮던데요. <laughs> 잘 걸어 다니시던데. 아 진짜 걱정했습니다. 네. 네, 아 감사합니다, 기쁨님. 응? 오늘 따로 오신다는 것 같았는데 서울에.
나도 있을 왔어.
아마 여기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.
한 명이라도 다.
네, 네, 이 방송은 대구인데 서초동.
거야? 데리고 오려고.
네, 여기 서초입니다. 네, 서초고, 네, 저희가 대구 그 버스 4대 160여 명 넘게 네, 서울 올라왔습니다. 네. 같이 왔고요. 네, 저희 대구 깃발도 저기 걸려 있습니다. 네. 네. 모여가지고 지금 버스를 대절해서 4대로 해서 올라왔습니다. 저희가 지금 뒤쪽에 인원이 더 많은 것 같아요.
직진까지 하려고 했는데 다
지금 저희 앞에 서 있는 무대 앞에 서 있는 분들보다 네, 지금 엄청난 인원이 인파가 모였습니다. 지금.
지금.
50만?
적당히 해라, 적당히.
<laughs> 농담이 <laughs> 농담이겠죠.
30만 해라.
농담인지 진담인지 모르겠는데 50만 모였대요. 지금까지 50, 지금부터 50만.
지금 오는 사람이 되게 많아.
아, 근데 뒤에가 더 많은 것 같습니다. 네.
우리 2호차 도장 난리 났네.
<laughs> 아예 안 터져 이제. 와, 아예 안 터져요. 서초경찰서 앞에 있습니다 저희. 근데 너무 사람이 많아서 그런지 폰이 잘 안 터져요. 큰일 났어요. 폰을 바꿔야 될 것 같아요. 제가 이 방송 끊고 또 시작할게요. 제가 아, 이거 참 여러 번 찍네요. 이거 여러 번 실수하면 싫어하지 싶은데.
일로 일로 일로.
<laughs>
자리가 고쯤인데 고쯤.
오빠 내 거야. 나 힘이 없다.
아, 예.
와, 사람이 너무 많아.
아, 지금 아직.
신났다 오늘.
오. <laughs> 난리 났다 오늘. 뒤에가 더 많은 것 같습니다. 저기 봐. 꽉 찼고.
아, 네, 알겠습니다. 횡단보도 앞에 잠시만요. 제가 카메라 들고 갈게요. 아이고, 제 채팅창에 저한테 뭐 가져가시라고 하셔가지고. 갈게요. 네. 응. 네. 죄송합니다. 저 나가려고 했는데 꽉 차가지고 사람이 못 나갈 것 같아요. 네, 죄송합니다. 현장의 소리님, 제가 가려고 했는데 너무 꽉 차서 제가 거길 못 갈 것 같습니다. 네.
그대로 깔개 가지고 앉아야 될 것 같아, 저기 사람.
<laughs> 또 오셨습니다. 아, 여기 대구 아닙니다. 네. 여기 서초동. 대구는 아니고, 아, 대구에서 이런 일이, 저희가 대구에서 올라왔거든요. 버스 4대로. 네. 올라오신 분도 꽤 많으세요. 카풀에서 올라오신 분도 계시고, 제가 10대는 넘지 않았을까. 네. 네, 이번 주에도 왔습니다. 네. 바로 옆에 광주 분들 오셨습니다. 네. 네. 드론 또 저렇게. 와. 오, 뒤에 잘 안 보이지만 뒤쪽에 제가 확대 한번 해보겠습니다. 뒤쪽에 여기 보십시오.
아, 예. 아, 여수 해전장에 우리 <laughs> 70년 형님 멋지다.
아, 네.
다 똑같은 지금.
오, 대구! <laughs> 대구 70년 70학번 형님. 5, 5, 51년 형님.
아버지. 아,
아, 그렇지, 그렇지.
네, 죄송해요. 버퍼 너무 심하네요, 진짜.
대구에서 와시요.
깨어있는 부모님. 뭐라카노. 크게 말아서.
많이 온다고 예상을 했는데 왜 이렇게 준비를 못했어?
박근한. <laughs>
방마.
아, 떡집게요.
현수막 재밌는 거 많아요.
떡집 개요.
쿵떡 쿵떡.
뭐 지금 LTE로 했는데 LTE 끄고 3G로 하고 있는데도 지금 이렇거든요. LTE는 아예 더 안 돼요.
콩떡 콩떡 똥떡 콩떡. 똥딱 장보.
떡금이라고 다 떡이네. 저는
떡검 용소가 있었는데. 우리 깃발 근처.
뭐 안 터져. 큰일 났어. 포기해야겠어. 포기할까? 네.
영상을 찍었.
죄송해요. 포기해야 되겠습니다. <laughs> 동영상을 찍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대구가 아니고 서초동입니다. 서초동. 네. 지금 아, 폰이 안 터지고
지금은 안 갈.
제가
한 개씩 다 받았어. 160개 우리 대수대로 줬어.
지금 태극기 모독단 쓰레기들 완전히 다구리 됐어요. 인원에 둘러싸여갖고 완전 다구리 됐. 뒤에가 더 많아요 지금 사람이.
와.
어허이, 우리 참 대구 사람들 준비도 안 돼 하왔네.
어?
뒤로 조금만 더 돌리주이소, 포도. 에이, 포도 좀 주이소, 뒤로.
아, 나 완전 좋아해.
야, 씨. 다 나눠서 먹어야지.
돌고.
아, 다 그러고 아, 네요. 공부한다고 뭐 요즘.
뭐라카노.
엑셀하는 거가 왜 할 거고?
300.
예, 못 지나가요. 여기 저기서 그냥 챙겨나가. 그래야 쟤들 쫓겨나고 잔당 애들.
오, 왔다 갔다 한다.